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사이트를 맞다. 배드락 스위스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한번 제가 이 resource pack을 만들어서 마크를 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이건 볼 게 없어서 패스를 하고요. 이 유틸리티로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자면 여기서 광물 테두리선, 그리고 여기 피스톤, hopper 방향, 관찰자 방향, redstone 일직선, 그리고 이 테두리 없애는 것도 있는데요. 그 안속에 있는 이 부분, 그걸 없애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하고요. 3D에서는 이런 철퇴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해요. 다운로드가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스토어 앱에서 이 파일 관리자 앱을 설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나왔죠? 누르면 마크로 이동해줘요. 블록이 시작이 되면서 일단 들어와진 것 같거든요? 나왔다. 여기 있네. 활성시키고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요. 끈끈이 피스톤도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광물 테두리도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약간 쇼츠에서 많이 봤던 테두리 선. 그리고 유리 이거 테두리 없앴어요. 없앤 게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제 한번 호표 방향 이런 거 다 추가됐으니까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렇게 관찰자도 바뀌었고 호퍼도 아니 일직선이 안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연결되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엄청난 기능을 또 할 수 있거든요. 바로 이 F 뭐 어쩌고저쩌고를 누르면 이렇게 병맛 약간 그런 테스터가 있거든요. 저 이중 진짜 병맛인 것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입 너무 신경 쓰는데 해봐. 벌도 귀여워요. 아우로트 웃는 거, 어몽어스, 오징어는 뭔가 이상해서 패스. 스타라이트 징그럽게 생겼어. 이건 뭐야? 테크노블레이드님이네. 한번 해보자. How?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루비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다운로드 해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다운로드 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다 했고요. 추가가 됐고요. 다운로드 누르고 파일을 열어요. 그러면 바로 마크로 이동해줍니다. 불러오기가 성공이 됐으면 월드를 하나 더 만들어요. Resource pack에 또 생겼다. 여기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거다. 이렇게 해서 월드 들어갑니다. 월드 만들어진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좀. 네, 월드가 생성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시간을 정하고 제가 차근차근씩 보겠습니다. 신혼세상이 바뀌었다, 바뀌었다. 징그럽게 생겼어. 없애. 징그러우면 없애. 아니, <laughs> 어몽어스가 생겼네, 이거. 진짜 어몽어스잖아. 내가 아고르틴이랑 벌을 어떻게 해놨었단 말이지. 벌이 어딨더라? 여기 있다. 봐보겠습니다. 오! 해맑게 웃고 있어. 그러면 얘 귀여운데? 에메랄드 테스터. 아, 여기 있다. 루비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돼지가 테크노블레이드. 뭐지? 그게 아닌가? 머리만 나온 거 딱 봐선 이거 왜 이런 거지? 테크노블레이드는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막거에다가 뭐 놓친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이 루비는 아까 봤고 이거 주민 거래 가능할까 이걸로? 신기할 것 같은데 그러면? 옛날엔 주민이랑 거래를 할 수 있... 와! 셔츠. 어, 뭐야? 아, 지금 보니까 눈이 빨가네 얘. 아, 신기하네. 뭔가? 자, 바지 너무 촌스럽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배드락 트윅스라는 앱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자신만의 애드온을 만들어서 놀 수가 있는 그런 사이트를 해봤는데요. 그 사이트의 링크는 만두민이라는 사람에서 마인크래프트 편한 이런 영상을 참고해서 사이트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저 그럼 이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